安心するんじゃない？お魚で。
더 오랜 시간 건강하게 함께 지내길 바란다는 모녀입니다. 그리고 혈관 건강을 위해 유코 씨가 빼놓지 않고 챙긴다는 무언가가 있다는데요.
うん。あ、そうだ、サラダ。ほら。
연한 노랑빛 액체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これ、オメガスリーっていうのね。だからあの入れましたこのオイルは中に入ってるオメガスリーでやっぱりコレステロールを排出しましょうっていうことを考えて、よかったね。まあいいや、このまま取っちゃえばいいか。
매일 꾸준히 섭취했다는 건강 비결은 바로 알티지 오메가삼. 유코 씨에게 어떤 도움을 줬을까요?
コレステロール値が高かった時って体がこう重かったり血流が悪いかなとでむくんだりもしてたんですよ。でも今はそういうのはなかなかあれなんか治っちゃったのかなっていう感じでむくみがなかったりするし、やっぱりけな、なお、なんていうか体の血流がね良くなると免疫力も上がってきたりもするのかなっていうふうに思いますよね。うん。じゃあかけますよ。
혈관 건강은 물론 면역력과 활력까지 되찾은 상태.
体にいいのよ、これ。オメガスリーって いうのね。
위대한 식탁의 주인공은 바로 차세대 오메가쓰리로 불리는 알티지 오메가쓰리였습니다. 실제로 일본에서는 혈관질환 환자들에게 치료약과 오메가쓰리를 함께 복용하도록 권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경우 심근경색 발생률이 이십삼 퍼센트 감소하고 재발률도 사십일 퍼센트나 낮아진다고 합니다.
この心血管イベントに対する残存リスクをコントロールする上で、オメガさん系多価不飽和脂肪酸が非常に注目を集めております。
그렇다면 유코 씨의 혈관 건강 비결인 알티지 오메가쓰리란 무엇일까요? 포화지방까지 함께 섭취해야 했던 일 세대 오메가쓰리. 이 세대는 포화지방이 빠진 대신 에탄올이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기존 일 세대와 이 세대가 가지고 있던 단점과 한계점을 보완한 삼 세대가 바로 알티지 오메가쓰리입니다. 흡수율과 생체 이용률 모두 높아진 알티지 오메가쓰리.
一般のオメガさんと比べてアールティージーオメガさんは bioavailability、吸収率が高いということが分かっております。先行研究ではななじゅうににんの健常人を対象にアールティージーオメガさんと一般のオメガさんを比較し、にじゅうよんパーセントアールティージーオメガさんの方が吸収率が高いという結果が報告されております。
알티지 오메가쓰리는 기존 오메가쓰리에 비해 체내 흡수율이 백이십사 퍼센트나 높아졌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오메가삼 섭취 시 관상동맥 심장질환 사망률을 삼십육 퍼센트나 감소시키고 총 사망률 역시 십칠 퍼센트 감소한 논문도 발표되어 있습니다. 일본에서 찾은 위대한 식탁 속 숨은 주인공은 바로 건강한 지방, 착한 지방, 알티지 오메가삼.